연애하다 지쳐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 때문에 화가 난대요. 왜죠? 이런 질문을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세계 유일의 비밀 북클럽, 브로맨스 북클럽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여자들의 마음을 도통 모르겠다고 모인 남자들, 그들이 선택한 해결 방법은 로맨스 소설 책 읽기. 완벽하게만 보였던 아내에게 이별을 통보받은 미국 프로야구 선수인 개빈도 이 북클럽을 알게 되면서 들어가게 되는데, 누가 연애를 글로 배우지 말라 했던가. 브로맨스 북클럽 멤버들은 비밀스레 모여 로맨스 소설을 읽으며 여자의 마음을 알아가기 시작한다. 로맨스 소설이 남자를 구원하리라? 아마존 에디터 선정 2019년 로맨스 소설 1위 브로맨스 북클럽에서 확인해보세요.